너 요즘 이거 해봤어?
어떤 거?
이거 해봤냐고.
어떤 거? 요즘? 이거? 요즘 이거!
요즘
요즘 이거 어때? 요즘 이거 해봤어? 라는 것들을 저희가 갖고 와서 이제 하나씩 실험해볼 거예요.
어떤 게 유행하는지, 왜냐면 뒤처지면 안 되니까.
그래서 오늘 갖고 나온 게
인기가요 샌드위치인데요. 정말 인기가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.
저는 들어보지도 못했어요. 인기가요 샌드위치.
오빠 산에서 살아가지고 모를 거예요.
<laughs> 통신이 안 돼.
저도 이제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는데, 그러니까 인기가요 매점에서만 파는 샌드위치인데, 그치 맞죠?
네.
저
그래서
아, 진짜?
sbs 지하에 있는 매점이죠.
아이돌들이 워낙 맛있다 하니까 팬들이 너무 궁금했어요. 근데 이게 시중에서 팔지도 않고 인기가요 매점을 팬들이 갈 수 없으니까 너무 궁금해. 사람들이 막 미치는 거야.
얼마 전에는 그 아이돌 그룹 세븐틴이 팬들한테 역조공한?
네.
센스 있다.
아, 못 사니까 이제 사다 준 그런 거야?
네, 맞아요.
와, 대박이다.
왜냐면 팬들이 궁금해하니까. 그래서 저희가 인기가요권 직접 못 먹어보니까 나왔죠, 이렇게.
맞아.
요즘 편의점 가면 직접 살 수 있어요. 인기가요 샌드위치라 해서.
그러니까 편의점이 진짜 트렌드에 빨리 반응하는 거예요.
근데 저도 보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과연 이거랑 그 매점 맛이랑 같을까 싶으면서도 또 각자 회사가 다 달라요.
자, 효순씨 맨 왼쪽 거 어디 거죠?
GS에서 나온 아이돌 인기 샌드위치라는 이름이래요. 2,200원입니다, 가격은.
그리고 이거는 세븐일레븐의 인가 샌드위치. 여기 토니안 그림도 있어.
그리고 요거는 제가 들고 있는 거는 CU 거에 나온 이건가요 샌드위치예요.
이건가요?
2,200원입니다.
다 다르네.
근데 들어가는 재료는 다 비슷하니까 맛 비슷하지 않을까요?
제일 먼저 제일 싼 거부터 먹어볼까요?
딴 거라뇨, 아니!
아, 잡아줄게 이렇게.
뭐.
너무 맛있겠다. 양배추 샐러드가 있네요, 맨 위에. 그 다음은 딸기잼. 아, 근데 여기 겉에 테두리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. 계란하고 이제 당근, 게맛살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. 맨 마지막.
진짜 맛있어.
벌써 드셨어요? <laughs>
맛 평가는 이거 세 개 다 먹어보고 얘기하자.
딸기 맛이 별로 안 나.
그 다음 용현씨가 들고 있었던 이건가요?
이건가요? 포장이 고급스럽다, 그쵸?
아니?
CU 관계자분. <laughs> 그랬어요.
이거는 흐물흐물했는데 이건 단단해요.
그리고 이거는 두 개로 나뉘어져 있고 이거는 하나였죠.
맞아.
자, 이것도 한번 겉을 까볼게요. 아까보다는 조금 더 얇은 것 같아요. 이건 특이하게 맨 위에 딸기잼, 그 다음에 양배추 샐러드랑 계란이 같이 있는 것 같아요.
다른 맛 나지?
그리고 마지막 이제 효순씨가 소개시켜줄,
GS. 와, 진짜 크다 근데.
같은 2,200원이다?
그러면 자르기 전에 먼저 계란 샐러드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딸기잼, 그리고 양배추 샐러드.
아, 좀 빨리 말해!
양배추 샐러드!
네, 잘 알았습니다.
맞아.
나도 사실 잘 모르겠어. 셋 다 비슷해서.
달라!
아,
<laughs> 달라?
달라!
근데 맛평가 한번 해볼까요?
응.
세븐일레븐 거는 약간 좀 딸기잼 되게 좀 시큼한 맛 많이 나지 않았어요?
저도 느꼈어요.
그렇고 두 번째 건 약간 좀 느끼한 맛이 조금 더 많이 났어요. 버터 냄새라 그래야 되나? 그 느끼한 마요네즈 같은 거? 난 GS 거 제일 맛있어.
저도 개인적으로 딸기잼 되게 좋아하는데 GSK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딸기잼 맛도 되게 많이 나요.
첫 번째 거는 솔직히 양배추가 맛있었어. 소스랑 양념 맛이 맛있었다는 것 같고, 두 번째는 잼 맛이 더 많이 났어. 그러니까 잼을 더 많이 넣는 것 같아. 그리고 이거는 계란 맛이 많이 났어. 근데 진짜 미묘해서 가성비랑 그런 거 따지면 확실히 마지막 거.
맞아. 200원 차이였잖아. 근데 세븐일레븐은 한 조각이 들어가 있었고 GS랑 CU는 두 조각씩 들어있었어.
두 조각이야.
아, 인기가 샌드위치 자체의 맛?
응, 익숙하니까 부담이 없는 맛.
난 안 익숙했는데? 딸기잼이랑 약간 샐러드를 같이 먹는다는 게 조금 네, 나쁘지 않아.
하긴 그렇다. 너무 맛있는 조합이었어. 그리고
근데 우리가 이렇게 편의점에서 싸게 산 것도 맛있는데 진짜로 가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.
아, 궁금하다. 좀 얻어오세요.
데뷔 좀 해봐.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하면 마음만 먹으면 따라할 수 있지 않을까요?
근데 오빠들 요리 잘해서 뚝딱뚝딱 할 것 같아.
이게 하나에 2,000원 잡으면 5만 원만 있으면 돼요. <laughs> 얼마 안 들어요. 근데 그럼 집에 가.
오빠들 좀 만들어서 나 좀 줘.
미니 편의점에서 사 먹어.
사진. 한번 저희 만들어 볼까요?
<laughs> 괜찮은데요, 진짜? 날 한번 잡고.
잡을까요 진짜? 너 10분 뒤에 뭐해?
아, 그래서 요즘?
이거!
요즘이가! <laughs>
이제 진짜 안 맞는다.